엘리베이터. 짜부되면 어떻게 될까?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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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너무 신나서 이 단 점프함. 오늘 해볼 게임 와블리 라이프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그 할아버지 뭐 임무 받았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댓글을 한 네 개 정도 받았습니다. 무엇이냐? 오로라 대장님 옷을 입고, 이건가? 이건가? 이거다. 오로라 대장님 옷을 입고 그 시장님한테 전화를 하면은 이렇게 오로라, 오로라 대장님의 옷이죠, 이게? 오로라 대장님의 옷을 입고 시장님한테 전화를 하면은 시장님이 전화를 받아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댓글을 받았어요. 그래서 말이 되는 것 같아. 한번 가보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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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히야! 짜! 됐어. 떠떠러. 자, 과연 오로라 대장님의 옷을 입고 전화를 걸면은 전화를 받아줄 것인가? 어? 썸네일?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썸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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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 딱 썸네일인데 이거? 그쵸? 찰칵! 좋아. 전화 걸어볼게요. 오, 여보세요? 잠깐! 오로라 대장이 아니잖아. 어, 뭐야? 안 되는데? 아, 뭐야, 안 되잖아. 어, 안 되는데? 뭐죠? <laughs> 아, 안 되는데? 어, 이거 맞는데? 이 옷. 오로라 대장님 옷 맞는데? 아, 이거 안 되잖아. 왜 안 될까요? 어떻게 하는 걸까, 이거 도대체? 아, 아. 어떻게 하는 걸까? 아이, 모르겠다. 그냥 다른 임무나 하러 갈까? 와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모르겠네. 그쵸? 그러면은 다른 거나 하러 가자. 나의 로봇 집사. 이거나 해볼까? 그때 할아버지? 여기서 뭐지? 이거나 해볼까? 신문 전달하기. 잠깐만, 옷을 원래, 원래의 옷으로 갈아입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안 되네. 왜 안 되는지 모르겠고요. 이게 아닌가봐. 뭔가 다른 거를 해야 되나 본데. 자, 일단은 이거, 어, 이거, 이거 됐다. 그냥 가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거나 해봅시다. 어딨어? 이거. 나의 로봇 집사. 워블리 발명가에게 신문 전달하기. 저게 뭐지? 나 신문이 없는데 일단 가서 해보면 되나? 일단 가보자. 신문이 없지만 그냥 가보겠습니다. 슉슉슉슉슉슉.
왜 오로라 대장님 옷으로 입어서 변장을 해도 안 될까? 뭔가 다른, 다른 방법이 있는 건가? 모르겠구만. 자, 여긴가요? 이분이 발명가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주정거장 안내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신문이요? 갖다 드릴 수 있죠. 어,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이 신문 요거구만. 여기서 신문을 받는 거였어. 이거 받고, 할아버지 어디 있더라? 할아버지 어디 있었지? 여기는 이거 딴 건데, 우주정원. 맞아. 여긴 다른 임무였고. 할아버지 어디 있더라? 여긴가? 여기다. 여기 찍어주고, 됐고, 챙겨주고, 열어주세요. 아, 일단은 그게 안 됩니다. 그쵸? 일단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어. 안 되는 걸 내가 강제로 할 순 없잖아. 이렇게 해서 어, 요거 짐칸 있는 거를 골라줘야겠죠? 그 다음에 어, 눌러주고, 오! 이거 챙겨주고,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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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놔주고, 눌러주고, 됐고. 이륙. 슈잉. 어디죠? 이쪽이죠? 달려. 슝. 저쪽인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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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관문 타고 가면 더 빨리 갈 수 있어. 그쵸? 횡. 와서 여기가 착륙 지점인데 여기다가 하자. 여기 착륙하자. 허이! 저, 아, 잠깐. 허이! 떠. 됐다, 됐다, 됐다. 딱 해주고, 딱 눌러주고, 딱 먹어주고, 됐어. 신문지를, 아, 아, 가져다 줘. 잠깐만, 이거 바로 갖다 줄 테니까 신문지 썸네일 한번 찍자. 신문지 썸네일. 철컥. <laughs> 됐어. 열어주세요.
아야, 아야, 이거, 이거. 어, 그렇지. 됐어. 예, 신문지요. 네. 와, 신문을 찾았구나. 고마워. 이렇게, 뭐야. 나도 내 로봇을 만들기 시작했어. 로봇을 만들고 계시는구만. 어, 신문 좀 보여줄래? 몇 년도 기사지? 워블리 섬에 뭘 지었대? 이거 읽는데 신이, 시간이 좀 걸리겠어. 워블리 섬에 뭔가 지었다고? 다음 물건을 가져와줘. 우주식당에서 만드는 햄버거야. 어, 알겠습니다. 햄버거. 이렇게 막 때, 때리면서 하는 게 맞나? <laughs> 썸네일 한번 찍으실래요? 할아버지? 로봇 할아버지 썸네일 한번 찍어보자. 깨. 오, 됐다. 가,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햄버거, 햄버거 사러 가자. 햄버거. 열어줘. 열어주시고 딱 타서 햄버거는 우주식당, 우주식당 여기 아니야? 어, 아, 여기 레이싱이네? 어, 우주식당 어딨지? 아, 여기다. 찍어주고. 와, 엄청 멀잖아. 음... 저거, 저거 타는 게 빠르겠지? 우주식당 저쪽인데? 아, 이거 너무 대각선으로 되는데 괜찮을까? 아, 그냥 가야겠다. <laughs> 그냥 가겠습니다. 자, 맞고 멈춰! 슝! 멈춰! 햄버거. 햄버거 하나 사주자. 잉. 이거 눌러주고. 슈, 슈. 햄버거, 어, 누구세요? 스페이스 크레딧 벌 생각 있어요? 어, 이게 임무다. 또 다른 임무가 있잖아. 하지만 저는 햄버거를 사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다음에 와서 하겠습니다. 버거를 포장해드릴까요? 하나 더 주세요. 나도 먹을래. 하나 더 줘! 나도 먹게! 아, 하나밖에 안 주네. 어떻게 생겼어? 아니, 햄버거가 파란색인데? 햄버거가 파란색인데? 찰칵. 햄버거가 파란색이야. 이것도 썸네일. <laughs> 찰칵. 좋아요. 모든 건 다 썸네일이야. 비켜. 가서 놓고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닫아주고 이륙! Let's go. 어, 여기는 관문 있다. 휴! 어, 관문 타고 빠르게 가야겠죠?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아, 됐다. 아, 자. 이야. 아, 이만큼밖에 못 오네. 슈, 왔어. 왔어. 쫙, 착륙. 아, 아, 아. 됐어. 헛. 헛. 어, 됐다. 햄버거 주세요. 아, 왜 이래. 열어줘. 됐고. 열어주고. 햄버거 배달이요. 뚜. 냠냠냠냠냠냠. 파란색이 맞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도 맛있었어. 오호호. 오, 팔 묻혔다. 오, 새 옷 좀 갖다 줘. 입고 있는 옷이 엉망이 됐어. 우주 쇼핑몰에 있는 옷이면 될 거야. 자, 출발. 아, 한 번에 시키세요, 좀. 아, 하, 한 번에 시켜. 몇 번씩 왔다 갔다. 한 번에 좀 시키면 안 되는 것인가? 아, 오, 나 엄청난 거 발견함. 보세요, 여러분. 문 닫혀봐. 문 닫혀봐. 문 열릴 때 딱 잡잖아요. 팔이 늘어나는데? 잠깐만, 이거 다시, 다시 누르고 이거 딱 잡아봐. 아, <laughs> 팔 늘어나봐. <laughs> 봐봐. 하고 위쪽 잡아봐. 아, 아, 한쪽 잡았다. 아, 어, 팔이 양쪽으로 늘어나는데? <laughs> 역시 와블리, 와블리도 젤리였던 것이다. 자, 그러면은 옷 사달랬으니까 여기로 가면 되겠죠? 스페이스볼 이쪽으로. 자, 됐고. 엘리베이터. 짜부되면 어떻게 될까? 헛. 아, 아! 아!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아! 살려주세요. <laughs> 리스폰. 오케이. 어, 어, 리스폰가 올라, 올라와지네. 좋아. 자, 뭐 사달랬지? 옷이었어. 옷 어디야? 이쪽이다. 어? 뚜루루루, 뚜. 로봇이랑 놀고 있네. 빵빵. 뚜루루루. 옷 여기 아래네. 쭉쭉쭉쭉쭉쭉. 안녕하세요. 옷 좀 주세요. 새 옷을 원하시나요? 오, 와, 자동 맞춤 복장. 옷을 입으면은 자동으로 몸무게가 맞춰진대요. 몸무게가 맞춰진다고? 사이즈가 맞춰진대요. 좋습니다.
여기로 가면 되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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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놓고. 아예 한 번에 주시면 안 되나? 쭉. 어디지? 슉 와서 여기 딱 착륙해주고. 쭉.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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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쭉 해서 딱 먹어주고 열어. 슈 눌러. 아, 뭐야. 눌러. 아, 뭐야. 눌러. 행. 오왔습니다. 오, 이제 훨씬 낫네. 사이즈가 딱 맞아. 이렇게 하시네요. 뭐야, 네 로봇이, 오, 뭐야, 완전 저거 나비 넥타이 메고 쫓기고 있네. 뭐야, 엄청 멋있구만. 이제 머리만 붙이면 될 것 같은데. 이번 일은 좀 다를걸? 난 채굴용 소행성에서 살고 있거든. 역사상 최고의 광부였어. 오, 광석을 잘 캔다고 트로피까지 받았다고. 근데 내 친구 버트가 트로피를 훔쳐가더니 자기가 챔피언인 척하는 거야. 아니 세상에. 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트로피를 다시 훔쳐와라, 그 뜻이군요. 엄청나구만. 썸네일 옷 새로 입으셨으니까 썸네일 한 장 새로. <laughs> 감사합니다. 자, 됐고 팔 한번 늘려주고, 어. 자, 팔 한번 더 늘려주고, 어, 아, 아, 또 한쪽 잡았네. 어, 팔 계속 늘리다 보니까 팔이 좀 길어진 것 같은데, 뭐지? <laughs> 팔이 좀 길어진 것 같은데. 어쨌든. 자, 그러면은 어디 가라고? 채굴행성 여기잖아. 여기거든요, 여기. 일로 가자, 출발. 자, 자, 왔습니다. 착륙! 둥! 맞아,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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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식당 쪽인 건가? 식당에 넣어놨다고 했지, 맞다. 어? 이 커다란 문에 하면은 팔 더 늘어나지 않을까? 어, 아! <laughs> 스프링처럼 날아가네? 아, 여기 있다. 이걸 가져와야 되는. 어, 뭐야? 내 트로피 건들면 안 돼! 버트랑 만났구나. 그 트로피만 계속 쳐다보고 있더라고. 애초에 어떻게 그 트로피를 땄는지 모르겠어. 광부 실력은 진짜 꽝인데. 소행성 지렁이를 두려워하는 녀석이거든. 바보야, 바보. 저기 있는 아케이드 게임 근처도 안 가고. 어? 아케이드 게임?
어, 누구세요? 아, 딱 봐도 임무인데? 지렁이 잡기에서 최고 점수를 기록했어. 이 점수는 아무도 못 깰걸. 무려 이십오 점이라고. 오, 알겠습니다. 어, 누구지? 지렁이 잡기. 어, 어, 지렁이 모자 얻었다. 뭐야? 아! 지렁이 모자. 지렁이 모자, 지렁지렁. 찰칵. 온 김에 이건 해볼까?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아, 뭐야? 두두두두두두두. 아, 지렁이만 잡아야 되나봐. 지렁! 이건 잡으면 안 되고. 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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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잡으면 안 돼. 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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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이십오 점 넘으면 크레딧 주는데. 이십오 점 넘겨보자. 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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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망했다. 한 번 더 누름. 됐다. 그래도 내가 이겼다. 빨리 오십 크레딧 주세요. 아니 뭐야, 내 점수를 깼잖아. 무적의 점수였는데. 여기 상금이야. 예. <laughs> 됐고. 자, 이 지렁지렁 모자로 가까이 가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저 지렁이입니다. 와, 소행, 소행성 지렁이다. 먹어주고 됐다. 안녕히 계세요. 아, 눌러. 됐어, 됐어. 아유, 재채기. 어. 후. 자, 이따가 트로피 놔주고, 닫아주고, 타주고. 뚜. 자, 도착했습니다. 열어주고, 열어. 자, 트로피 가져왔어요. 드, 어우.
호이. 아이, 아이, 아이. 어, 됐다. 어. 슈. 트로피. 또, 내 트로피잖아. 마트 맛이 어떠냐? 부탁한 대로 잘해줬구나. 지금까지 만난 어느 워블리와 비교해도 나쁘지 않아. 자, 여기 약속대로 로봇 집사 받아. 부품 비용에 맞게 수수료만 조금 내면 가져갈 수 있어. 아니, 돈까지 달라고요? 지금 제가 해드린 게 몇 개인데, 어, 아, 그냥 주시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뚜루루루루. 여기서 아, 아, 오백 크레딧 내야 되잖아. 뭐야, 이거. 의의가 없구만. 오백 크레딧, 아, 아, 사기꾼! 그냥 줘야지! 오백 크레딧을 받아간다고? 여기서 썸네일이나 찍자. 완전 사기당했네. 사기꾼. <laughs> 아, 완전 사기, 아, 아, <laughs> 팔이 늘어나. 완전 사기꾼이구만. 아이, 그래도 한번 볼까요? 오백 크레딧 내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아! 소닉은 뺄 수가 없어, 그쵸? 푸, 푸티, 퍼티, 퍼티나 호퍼 중에 빼야 되는데, 호퍼 빼자. 예. 어딨어? 어, 됐다. 지브즈. 봐봐. 슈. 어이. 이렇게 뭔가 음료수 칵테일 같은 거 만들어주나봐. 하트 나오고. 쓱쓱쓱. 잔을 딱 닦아가지고 드세요. 이렇게 해주는 지브즈를 얻을 수 있었네요, 여러분. 지브즈 찰칵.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로봇 애완동물을, 애완동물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애완 로봇을 얻을 수 있었는데, 어, 뭐야, 어, 어, 발에 잉크 묻음. 아, 더러워. 아, 아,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어, 이거 언제 없어짐? 어. 네, 어쨌든 럭키루시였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냐, 근데? 오, 여기 뭐야? 오, 여기 뭐야? 엄청난 비밀의, 비밀의 공간인데?
어, 이거 뭐야? 우와, 얘 뭐야? 물고기 이렇게 조그만 데다 가둬놨다고? 불쌍하구만. 아, 근데 어, 아, 여기, 여기 이거 있네. Bobblehead. 아, 이 bobblehead 이제 슬슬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bobblehead가 하나 있네요. Bobblehead 그럼 지금 총 몇 개 찾았지? 네 개인가? 지금? 음, bobblehead 뭐 나중에 한 번에 하면 돼. 어딘지 제가 다 기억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한 번에 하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지브즈 완전히 사기당한 느낌인데 <laughs> 공짜로 줘야 되는데 오백 크레딧을 더 내야 돼. 얘 돌아다니는 소리도 되게 시끄럽네. 시시시시시시 하면서. 럭키루시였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블리 라이프였습니다. 안녕. 지브즈도 안녕. 뿅.